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당신이 누구든 지금 어떤 두려움 속에 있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왜일까요? 당신을 창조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지으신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구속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당신의 이름을, 당신만을 부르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필요한 분 계신가요? 댓글에 아멘으로 고백해 주세요.